여러분, 한때 거대한 페르시아 제국을 벌벌 떨게 만들었던, 하지만 지금은 이름조차 거의 잊혀버린 그런 제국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네, 바로 에프탈, 다른 이름으로는 백훈족이라고 불리는 세력입니다. 오늘은 역사 속에서 마치 유령처럼 사라져버린 이 미스터리한 민족의 정체를 한번 추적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도대체 이 백훈족은 누구였을까요? 어떻게 중앙아시아를 휘어잡던 그 막강한 세력이 이렇게 흔적도 없이 역사의 안개 속으로 사라질 수 있었을까요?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한 첫 번째 단서, 바로 그들의 이름에 있습니다. 이게 아주 흥미로운데요. 이들은 단 하나의 이름으로 불리지 않았어요. 만나는 문명마다 다른 이름으로 기록된 거죠. 스스로는 에보달로라고 불렀던 것 같고요. 인도에서는 하얀 훈족, 즉 백훈족으로, 중국에서는 엽달이라고 불렀습니다. 심지어 저 멀리 서쪽의 비잔티움 제국 기록에도 등장하죠. 이렇게나 많은 이름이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이들의 영향력이 당시 얼마나 광범위했는지 짐작하게 하죠.
자, 그럼 첫 번째 장에서는 이 유령 제국의 심장부가 어디였는지, 그리고 이들은 대체 어디서 온 사람들인지, 그 기원을 둘러싼 가장 큰 미스터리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들의 본거지는 바로 실크로드의 심장부, 그러니까 지금의 아프가니스탄과 우즈베키스탄에 걸쳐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동서양 문명이 교차하는 바로 그곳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들의 진짜 정체성은 여전히 거대한 물음표로 남아있어요. 과연 이들은 말을 타고 초원을 누비던 유목민이었을까요? 아니면 성을 쌓고 도시를 다스리던 정착민이었을까요? 기록마다 말이 달라서 정말 헷갈립니다.
자, 바로 여기서 이들의 정체에 대한 핵심적인 수수께끼가 등장합니다. 도대체 이들은 어디서 왔는가? 이걸 우리가 아직도 정확히 몰라요. 학계에서는 크게 두 가지 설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들이 원래 그 지역에 살던 이란계 민족이었다는 설, 다른 하나는 아니다, 저 동쪽 알타이 산맥에서 온 튀르크계 민족이었다는 설. 이 논쟁이 정말 오랫동안 계속되고 있죠.
이제 에프탈의 이야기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당대 최강대국 중 하나였던 사산조 페르시아 제국과 얽힌 아주 격렬하고 폭력적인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면요, 정말 한 편의 영화 같아요. 처음엔 어땠나요? 페르시아 왕자가 왕이 되도록 도와주는 든든한 킹메이커 역할을 했죠. 그런데 관계가 완전히 틀어집니다. 배신한 페르시아 왕을 두 번이나 격파하고 포로로 잡았다가 풀어주기까지 했는데 이 왕이 세 번째로 쳐들어오자 결국 그를 죽이고 페르시아 군대를 전멸시켜버립니다. 황제를 직접 죽였다는 건 당시 에프탈의 힘이 얼마나 막강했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상징적인 사건이었어요.
당시 사람들이 느꼈을 공포가 이 기록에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5세기 아르메니아의 한 역사가는 이렇게 썼어요. 에프탈이라는 이름을 듣거나 그저 말하는 것만으로도 모두가 공포에 떨었다. 왜냐? 그들이 가져온 재앙과 패배를 너무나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이름 자체가 공포의 대명사였던 겁니다.
패배의 대가는 정말 끔찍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은요, 거의 100년 가까이 에프탈의 침략을 막기 위해 어마어마한 양의 곡물을 바쳐야 했어요. 사실상 속국이나 다름없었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더 굴욕적인 게 뭐냐면 에프탈이 자신들이 죽인 바로 그 페르시아 황제 페로즈 1세의 얼굴을 새긴 동전을 만들어서 유통시켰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지배의 상징이 아니죠. 페르시아인들이 매일 돈을 쓸 때마다 그 치욕을 떠올리게 만드는 아주 잔인한 심리전이었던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이들의 정체에 대한 미스터리로 돌아와 볼까요? 이번에는 흩어져 있는 단서 조각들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그들이 남긴 예술 작품과 기록 속에는 과연 어떤 힌트가 숨어 있을까요?
첫 번째 단서는 바로 이들의 외모입니다. 옛 에프탈 영토였던 곳에서 발견된 벽화를 좀 보세요. 여기에 묘사된 귀족들의 모습이 당시 다른 중앙아시아 민족들하고는 좀 다릅니다. 피부가 희고 얼굴이 둥글고 또 수염이 없는 모습이 아주 특징적이에요. 이 그림 속 인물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런데 말이죠. 다른 기록들을 보면 이 미스터리가 더 복잡해집니다. 서쪽에 있는 비잔티움 제국의 역사가는 에프탈을 법과 제도를 갖춘 정착민이라고 썼어요. 그런데 동쪽에 있는 중국 기록에는 형제들이 아내를 공유하는 풍습을 가진 유목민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니, 어떻게 한민족에 대한 묘사가 이렇게 정반대일 수가 있을까요? 보는 각도에 따라 이렇게 다르게 보였던 걸까요?
두 번째 단서는 바로 이들의 아주 독특한 문화입니다. 이 사람들은 마치 스펀지 같았어요. 정복한 땅의 문화를 아주 빠르게 흡수했거든요. 예를 들어 언어는 동일한 계통의 언어를 썼는데 글자는 그리스 문자를 가져다 썼습니다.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믿던 신도 있었겠지만 불교, 기독교 같은 다양한 종교를 다 포용했죠. 한마디로 정착민 문화와 유목민 문화가 뒤섞여서 아주 독특한 하이브리드 문명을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막강한 힘을 자랑하던 제국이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또 그렇게 빠르게 무너져 내렸을까요? 이제 그들의 붕괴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의 몰락은 전형적인 샌드위치 신세가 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북동쪽에서는 새로운 강자인 돌궐이 치고 올라오고 있었고요. 서쪽에서는 복수의 칼을 갈던 페르시아가 힘을 되찾았죠. 그런데 이 둘이 손을 잡아버린 겁니다. 동쪽과 서쪽에서 동시에 공격을 받게 되니 아무리 강했던 에프탈이라도 버텨낼 재간이 없었던 거죠.
결국 에프탈 제국은 돌궐과 페르시아에 의해 둘로 나뉘어지고 맙니다. 옥소스강을 경계로 말이죠. 이렇게 제국은 지도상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제국이 사라졌다고 해서 에프탈 사람들이 모두 사라진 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령 제국은 우리에게 어떤 흔적을 남겼을까요? 마지막으로 역사 속에 희미하게 남아있는 그들의 메아리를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가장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일 수도 있겠는데요. 이 유령 제국이 남긴 가장 유명한 유산이 바로 우리 눈앞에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저 유명한 바미안 석불입니다. 네, 이 거대한 불상들이 바로 에프탈이 이 지역을 통치하던 시기에 만들어졌다는 거죠.
이건 그냥 추측이 아닙니다. 과학적인 증거가 있어요. 탄소연대 측정을 해보니까 두 불상 중에 작은 불상이 완성된 시기가 대략 서기 570년경으로 나왔습니다. 이 시기는 에프탈 제국이 멸망하기 직전, 즉 그들이 이 지역을 다스리던 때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자, 그럼 제국이 멸망한 뒤에 남은 에프탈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아마도 역사 속으로 증발한 게 아니라 주변의 다른 민족들 속으로 스며들어 갔을 겁니다. 실제로 오늘날 아프가니스탄에서 가장 큰 부족인 파슈툰족의 한 갈래는 과거에 압달리라고 불렸는데 이게 에프탈과 아주 관련이 깊은 이름이거든요. 이외에도 중앙아시아 여러 민족들 사이에서 그들의 이름과 비슷한 흔적들이 발견됩니다. 어쩌면 그들의 역사는 지금도 그 땅에 살아 숨쉬고 있는지도 모르죠.
에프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넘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는 과연 진짜 역사의 전부일까요? 얼마나 많은 위대한 제국과 문명들이 이들처럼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배우는 역사는 거대한 책의 몇 페이지에 불과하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빈 페이지가 훨씬 더 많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